3학년 영어 Lesson 14 Mom's Memo. Hello everyone! Welcome to the Kelly's English class. I'm your English teacher, Kelly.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켈리의 영어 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선생님은 여러분과 영어 시간을 함께할 켈리 선생님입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우리 지난 시간에는 It's a blue plane, It's a long ruler 처럼 색깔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을 써서 물건에 대한 표현하기를 복습해 봤었죠. 오늘은 3학년 1학기 앞부분에 여러 번 했던 간단한 지시하기를 총 복습하고 또 새로운 표현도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Let's go! 띵동! Step 1. Listen carefully. 음성 파일을 먼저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엄마가 우리에게 각 시간마다 뭘 하라고 메모를 남기셨대요. Okay, now listen carefully to the mom's memo.
Mom's memo. 3 o'clock. Open the window. Wash your face. 6 o'clock. Wash your hands. Have dinner. 10 o'clock. Brush your teeth. Go to bed.
어떤 표현들이 들렸나요? 좀 잘 들렸을 것 같아요, 여러분. Open the window, wash your hands. 근데 새로운 표현들도 있었죠. 다시 한 번 더 메모 내용을 들어볼까요?
Mom's memo. 3 o'clock. Open the window. Wash your face. 6 o'clock. Wash your hands. Have dinner. 10 o'clock. Brush your teeth. Go to bed.
띵동! Step 2. Repeat after me. Listen carefully and repeat after me. 한마디씩 따라서 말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복습차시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 스스로 따라하고 두 번째는 한 번 더 따라해보고 우리말 뜻 알아보고 이렇게 총 두 번 따라해보도록 할게요. Open the window. Wash your face. Wash your hands. Have dinner. Brush your teeth. Go to bed. Great job! 마지막으로 따라해보고 우리말로 각 표현의 뜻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Open the window. 창문을 열렴. Wash your face. 세수를 하렴. Wash your hands. 손을 씻으렴. Have dinner. 저녁을 먹으렴. Brush your teeth. 이를 닦으렴. Go to bed. 잠자리에 들렴. 그리고 각 메모가 몇 시에 적힌 메모인지도 나왔어요. 3 o'clock, 6 o'clock, 10 o'clock. 3 o'clock, 6 o'clock, 10 o'clock. 3시, 6시, 10시 였죠. 띵동! Step 3. Key Expressions. 방금 메모에서 나왔던 표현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 우선 이것부터 확인하고 갑시다. 뭐뭐 하렴, 뭐뭐 해 이렇게 지시하는 표현은 둘 중에 어떤 식으로 말해야 될까요? 1번, 앞에 I나 you 이런 말을 붙여서 얘기할까요? 아니면 2번, 바로 행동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시작할까요? 1번이요, 2번이요? That's right. 2번이죠. Open the window, wash your face, brush your teeth 처럼 open, wash, brush 이렇게 행동을 나타내는 말을 바로 사용한다는 거. 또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듯이 혹시나 좀 정중하게 부탁하듯이 지시하는 말을 하고 싶다면 앞에 어떤 말들을 붙여서 얘기하면 좋다고 했었죠?
There you go. 그렇죠. Would you를 붙여줄 수도 있다는 거. Can you를 붙여줄 수도 있다는 거. Would you open the window? 창문 열어주겠어요? Can you open the window? 창문 열어줄 수 있겠어요? 이렇게요. 하지만 좀 분명하고 빠르게 지시하려는 상황에서는 open the window 하고 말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답니다. Would you나 can you는 지시한다기보다는 뭔가 부탁하는 느낌으로 주로 쓰는 말이라는 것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봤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을 이제 좀 살펴볼 건데 wash your hands, 너의 손을 씻어. Open the window, 창문을 열어. Wash랑 open은 이미 봤던 표현이니까 새로운 표현들. Have dinner. Have는 가지다, 가지고 있다 라는 표현도 되지만 식사나 음식을 먹다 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Have dinner 하면 저녁을 먹어 라는 뜻이 되죠. Have dinner. Brush your teeth. Brush는 그냥 브러쉬 이런 말도 되지만 뭔가 이나 이런 것을 닦다 하는 뜻도 됩니다. Brush your teeth. 띵동! Step 4. Let's practice. 방금 정리해본 key expressions를 한번 다양하게 여러 상황에서 말해보는 연습을 합시다. 자, 우리 먼저 좀 덜 익숙한 표현부터 연습해보는 게 좋겠죠? 오늘 처음 만난 표현이요. Have를 이용해서 뭐뭐를 먹어 하고 말하는 표현인데요. 우리 메모 속에서 나왔던 표현은 have dinner, 저녁을 먹어, 저녁 식사를 해, 저녁 식사를 먹어 였죠. 저녁 식사가 dinner이라니 아침 식사랑 점심 식사가 영어로 뭔지도 궁금하시죠? 아침 식사는 영어로 breakfast, breakfast. 점심 식사는 영어로 lunch, lunch 입니다. 우리 종종 런치 메뉴 이런 말 들어본 친구들 있을 텐데 점심 메뉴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쵸? 점심 식사 lunch, 아침 식사는 breakfast. 그러면 아침 식사를 먹어, 아침을 먹어는 have를 써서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 하고 말할 수 있겠죠? 점심을 먹어는 여러분이 해볼까요? 점심을 먹어 영어로 말해보면 Good job! Have lunch. Have lunch 가 되겠죠? Wash랑 open 가지고도 더 연습을 해봅시다. 우리 예전에 wash your mama 할 때는 손발 씻으라는 말을 했었는데요. Wash your hands, wash your feet 처럼요. 우리 대화 속에서는 얼굴을 씻으라고 하죠. 세수하라고요. 얼굴은 영어로 face. 여러분이 직접 말해볼까요? 너의 얼굴을 씻어는 영어로 Excellent. Wash your face. Wash your face 였죠. Open 또 저번에는 병원 간 장면 위주로 공부를 했었어서 open your mouth, open your eyes, 너의 입을 벌려, 너의 눈을 떠 였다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open the window, 창문을 열어가 나왔었는데요. 이번에 연습해 볼 때는 우리 그걸로 해봐요. 책을 여는 것. 그런 느낌도 우리 open 써서 얘기한다고 했잖아요. 책을 연다는 건 책을 편다는 말이죠. 자, 그러면 open을 써서 너의 책을 펴렴 하고 말해봅시다. 너의 책을 펴렴. 책은 영어로 뭐였나요, 여러분? 그렇죠. Book. Book. 자, 이제 너의 책을 펴 하고 영어로 말해보면 You did great job. Open your book. Open your book. 만약에 보너스로 선생님이 책 10쪽을 펴 라고 한다면 요거는 보너스입니다. Open your book to page 10. Open your book, 책을 펴 to page 10. 10쪽을 펴. Open your book to page 10. 이런 말 종종 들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띠링띠링! 퀴즈 타임! 오늘은 간단한 퀴즈를 풀어보는 퀴즈 타임을 준비했어요. 오늘 퀴즈 타임에는 두 마디 말을 해보는 연습을 해볼 텐데요. 우리 식사하기 전에 뭐 해야 될까요? 손 씻어야 되죠. 그래서 너의 손을 씻어 점심을 먹어. 이렇게 영어로 두 마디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충분히 여러분 부모님한테서 또 선생님한테서 들을 만한 말이죠. 너의 손을 씻어 점심을 먹어. 말할 준비 됐나요? 영어로 말해보면 Awesome! Wash your hands. Have lunch. Wash your hands. Have lunch. 가 되겠죠? 좋아요, 여러분.
우리 오늘은 wash your face, open the window, have dinner처럼 동작을 나타내는 다양한 표현을 써서 지시하는 말하기를 최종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은 3학년 1학기 마지막 시간인데요. 날씨 표현이랑 날씨에 맞는 행동을 하라고 말하는 표현을 복습해 볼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next time.